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성호로 이십이 길 삼십구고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발코니가 두 개 있는 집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향은 동북향 쪽 방면이고요. 막힘이 없이 뻥 뚫려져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여긴 발코니 공간입니다. 발코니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막힘없이 뚫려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앞에 발코니가 있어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빠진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건의 상세 설명은 하단 부분, 슬라이딩 부분을 참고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거실과 주방 쪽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쿡탑과 후드 설치되어 있었고요. 두 번째 발코니 공간입니다. 여기 공간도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냉장고 자리 그리고 김치 냉장고 자리도 따로 빠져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 작지 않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물번호 일육육일오고요. 이 물건을 보시려면 매물번호 이야기해 주시면 쉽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모습입니다. 여기는 메인 방입니다. 메인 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메인 욕실 부분입니다. 욕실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고요. 환기창과 세면대, 젠다이와 수건장, 변기까지 모습을 갖춰져 있고 간단한 샤워 간-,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 샤워, 해바라기 샤워 설치되어 있고요. 젠다이에 변기, 세면대, 그리고 수건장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창입니다. 태극부동산엔 다양한 물건이 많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